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롯데리아에서 피규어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십이월 롯데리아 장난감, 바로 못 말리는 짱구 햄버거, 데리버거 세트를 사면 하나씩 주고 낱개로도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 개에 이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총 네 종이니까 팔천 원이겠죠? 팔천 원에 저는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액션 가면 짱구, 목도리를 하고 있는 짱구, 여동생 짱아, 애완동물 흰둥이, 바로 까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액션 가면을 들고 있는 짱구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개봉을 하면 요렇게 받침대가 있고 요거는 등에 끼우는 것 같네요. 일단 피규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짱구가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는 모습 같네요. 액션 가면 옷을 입고 있습니다. 액션 가면 손에 들고 있습니다. 요거 등에 꼽아볼까요? 등에 여기 구멍이 있죠? 구멍에다가 요거를 끼워서 여기다가 고정을 시키면 됩니다. 짱구. 아주 귀엽네요. 두 번째는 목도리를 하고 있는 짱구입니다. 개봉! 박두! 녹색 목도리를 하고 있고 반바지를 입고 있습니다. 프린팅이 이천 원 치고는 나쁘진 않습니다. 겨울인데 반바지를 입고 있네요. 짱구는 추위를 안 타나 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등에 꽂아주세요. 꽂아주고 여기다 끼우면 되겠죠. 짱구. 세 번째 기대되는 여동생 짱아입니다. 개봉! 박두! 짱아는 받침대가 필요 없겠네요. 엉덩이가 이렇게 면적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세우면 세워집니다. 아주 귀엽네요, 짱아. 입이 동그랗습니다.
모자도 쓰고 있네요. 여기 프린팅이 아쉽네요. 여기 노란색이 그대로 묻혀 있습니다. 아주 귀엽군요. 굳이 꽂을 필요가 없는데 그냥 보기 좋게 꽂아 놓겠습니다. 마지막은 흰둥이, 애완동물 흰둥이. 이 짱구 때문에 아주 고달픈 삶을 살고 있는 흰둥이입니다. 개봉 박두! 요 녀석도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이기 때문에 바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흰둥이. 흰둥이도 파란색 목도리를 하고 있네요. 아주 귀엽습니다. 오늘은 롯데리아에서 나온 십이월 장난감 세트 못 말리는 짱구였습니다.